안녕하세요. 제가 어제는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. 그래서 오늘 올리게 됐어요. 오늘은 근데 증시가 연이틀 안 좋아가지고 함부로 관심 종목 얘기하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다른 걸 준비했습니다. 바로 제가, 제가 예전에 스캘핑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, 그때 조금 더 편한 방법으로 스캘핑을 하려고 했던, 그래서 나름 괜찮은 수익도 봤었던 그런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. 아무래도 이렇게 증시가 자꾸 널뛰기를 할 때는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죠. 그러니까 가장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는 솔직히 말하면 스캘핑이에요. 그래서 준비해 봤으니까요. 잘 보고 잘 따라해 보시고요. 본인 스타일에도 잘 맞는다 하면은 한 번쯤 활용해 보시기도 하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창은요, 제가 오늘 프로스테믹스라는 종목의 스캘핑을 시도해서 팔 점 사구 퍼센트 수익을 본 내용이에요. 오늘 오전에 제가 이천팔백사십오 원에 매수를 했고요. 삼천구십사 원, 아마 시장가로 해가지고 평균치가 좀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삼천구십사 원에 매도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럼 제가 어떻게 했는지 충분히 설명을 해볼게요. 여기 보시면은 프로스테믹스가 오늘 제가 매도했던 것보다도 더 많이 갔었죠. 장중에는 더 많이 갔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예, 그런데 저는 스캘핑을 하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단시간에 끝내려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만큼 이익을 보진 못했어요. 저는 일단 가장 우선시 보는 거는 체결 강도예요. 여기 지금은 구십 점 일삼 퍼센트에 마무리가 됐었나 봐요. 구십 퍼센트대도 나쁘지 않죠. 하지만 저는 웬만하면 세 자릿수일 때, 체결 강도가 세 자릿수일 때, 세 자릿수일 때를 많이 해요. 뭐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좀 마음 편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합니다. 그거 좀 기억해 주세요. 그 다음으로는 당연히 차트를 이용할 수밖에 없겠죠. 일단 일봉상으로, 일봉상으로 어느 종목이 좀 가능성이 있게끔 마무리가 됐었는지 그거를 우선 봐요. 한 칸 뒤로 가볼게요. 이게 바로 어제 종가 차트예요. 일단 이 프로스테믹스가 어제 이십일선 위를 회복을 해줬기 때문에 어쩌면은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그리고 오늘, 오늘 이 종가 위를 어떻게 내려왔었지만 다시 버텨내면서 좀 좋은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저는 어제 종가쯤에 매수를 했고요. 다시 올라올 때요. 매수를 했고, 그리고 약 이 정도쯤에서 삼천구십오 원 이 정도쯤에서 매도를 했습니다. 그걸 아셔야 돼요. 미리 봤다는 거. 미리 관심 종목을 포함시켜 놓고 그 중에 반응이 오는 거를 선택했어요. 저는 예전에 갑작스럽게 오르는 거를 선택해서 그 타이밍을 잡는 게 힘든 시절에는 저는 항상 미리 봐두고 이 종목이 오늘 힘이 좀 있나 보구나 하면은 그거에 스캘핑을 많이 시도를 했었어요. 그 점도 좀 기억해 주세요. 다음으로는 분봉을 보고 타이밍을 잡아요. 저는 주로 삼 분봉을 보고 합니다. 주로 삼 분봉을 보고 하고요. 주로 기준을 저는 당시에 주로 잡았던 게 이 이십일선이었어요. 이 이십일선을 기점, 기점으로 이십일선을 돌파하는지 못하는지를 보고 투자를 결정했습니다. 일단 오늘 이 프로스테믹스는 출발이 안 좋았어요. 출발은 이십일선 밑으로 하락을 했죠. 그러다가 다시 이십일선 위를 돌파하는 모습이 보였어요. 저는 이 모습을 보고 전일의 종가인 이천팔백사십오 원에 맞춰서 매수를 했고요. 그리고 스캘핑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단시간에, 정말 최단시간에 끝내야겠죠. 보통 같은 경우는 제가 엄청 짧게 해요. 이거 삼 분봉으로 한 두 개의 봉 정도? 이때 매수해서 이때 끝내는 거죠. 보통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정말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기, 가져가기 위해서예요. 많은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오기 위한 그런 방법인 거죠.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얘가 좀 흐름이 좋아서 그래서 좀 더 기다리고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. 대략 십 분 정도, 약 십 분 정도 거래를 했습니다. 여기서 제가 시장가에 심지어 이 꼬리 있는 쪽에서 해가지고 약 평균 삼천구십사 원이었죠. 그 정도의 매도가 됐는데 좀 기다릴 걸 그랬죠. 아쉽죠. 하지만 저는 스캘핑을 하려고 온 거잖아요. 얘를 제대로 트레이딩을 하려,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최단기간에 안정적인 수익만 놓고 오자 라는 생각으로 했기 때문에 이 음봉이 떴을 때, 음봉이 떴을 때 더 오를 가능성이 있어도 욕심 그만 부리고 그냥 끊었습니다. 이렇게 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조금 요약을 해볼게요. 일단 일봉을 보고 전일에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미리 몇 개를 알아둬요. 그 중에 하나가 이 프로스테믹스였던 거예요. 다 알아두고 다음 날에, 다음 날에 잘 주시하다가 분봉을 보고요. 심지어 분봉을 보고 이 종목이 이십일선 위를 잘 버텨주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 매수 결정하고 정말 단시간 안에 욕심 그만 부리고 매도를 해요. 흐름 보고 잘 파악하면 돼요. 그거는, 그거는 어렵지 않아요.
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나 올라갔잖아요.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음봉이 뜨면 그냥 바로 팔아버렸어요. 저는 살짝 음봉이 뜨려고 하면 저는 욕심 안 부리고 더 오를 것 같아도 그냥 어차피 나는 얘를 십 분 이상 가지고 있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, 주로 십 분도 아니에요. 사실 스캘핑을 할 때 저는 항상 삼 분 그 정도? 삼 분에서 육 분 이 정도? 두 개의 봉이니까요. 삼 분에서 육 분 정도만 가지고 있을 때가 많았어요. 어차피 이 정도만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욕심 안 부리고 바로 매도를 하는 그런 편이었거든요. 이게 좀 실력이 늘기 전에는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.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기 위해서니깐요. 그런 것도 좀 기억하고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. 스캘핑이라는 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장 확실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지만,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위험해요. 그래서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고요. 항상 주의가 필요해요. 그 점을 항상 기억하시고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스캘핑을 안 해요. 데이 트레이딩이라는 것도 잘 안 하고 있고요. 거의 종가 베팅 아니면 스윙 투자 위주로 하고 있는데요. 근데 만약에 현재 내가 종가 베팅 혹은 스윙 투자 이런 걸 하다가 내가 단타, 단타, 흔히 말하는 단타에 도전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처음에는 좀 이렇게 기준을 이평선이나 아니면은 자기 딴에 좀 괜찮다 생각할 수 있는 보조지표가 있어요. 그런 걸 가지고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제가 보조지표 중에서는 옛날에 많이 봤던 건 디마크, 디마크를 많이 봤거든요. 디마크 돌파하는 그런 종목들을 좀 많이 했었어요. 그런 것도 좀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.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매매 기법을 가지고 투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번에 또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